은빈아.
여기 다 사진 찍어.
은빈아. 거기 뭐라고 쓴 거야? 트본로 쓴 거야? 트본로?
아니, 로봇.
로,
봇.
로봇? 로봇을 이렇게 쓴 거야?
응.
근데 아빠 보기엔 트본로 쓴 거 같은데?
아니야, 여기 로봇.
아, 이렇게
사진 찍어달래.
이렇게 쓴 거야? 아가, 아빠 봐봐. 에이그.
왜?
한글 누가 알려줬어?
뭐?
로보트 글씨 누가 알려줬어?
내가 혼자 배웠는데?
혼자 배웠어? <laughs> 너 이거 부인은 왜 하고 있냐?
아. 내가.